폰디체리를 구경하러 가볼까? 와, 여기가 무슨 인도야. 낭만도 즐기고 무드도 잡고. 와. 얘는 지가 사람인 줄 알아. 와, 이 정도면 거의 말린 오징어인데? 일어났냐? 너 누가 이러고 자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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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고 아이고. 그래야 그러고 자. 여기는 지금 폰디체리예요. 제가 첸나이에서 이제 폰디체리로 넘어왔는데 첸나이에 있는 동안 제가 앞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아 bedbug를 물려가지고 배낭도 빨고 옷도 빨고 막 다 일광소독하고 몇 가지 옷가지들은 좀 버리고 필요한 옷들 다시 좀 사고요. 진짜 원 없이 빨래하고 진짜 별짓을 다 한 것 같습니다, 며칠 동안. 그리고 지금 폰디체리로 넘어왔는데 여기 호스텔 너무 좋아요. 제일 좋은 거는 사실 오토바이 빌리는 게 조금 이제 부담스럽거든요. 여기는 한 삼백오십 루피, 기름 넣으면 한 사백오십 루피까지 넘어가는데 하루 종일 빌려도 백 루피면 된대요. 그리고 생각보다 폰디체리 마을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그냥 자전거 타고 다녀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귀여운 꼬마 강아지. 알았어, 자는데 방해 안 할게. 하루에 칠천 원인데 와, 뭐 별의별 게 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전거를 타고 다녀야 돼서 이렇게 chest bar도 준비해놓고 나가볼 참입니다. 폰디체리는 옛날에 인도가 영국한테 식민지였을 때 유일하게 프랑스 식민지였던 데예요. 뭐 화이트타운 이런 데가 있어요. 거길 가면은 프랑스식으로 돼 있는 건물들과 그런 문화들이 아직도 되게 많이 남아있다 그러더라고요. 아직 많은 사람들이 폰디체리라고 하는데 여기 현지 발음으로는 이제 puducherry래요. puducherry. 봄베이가 뭄바이로 바뀌고 캘커타가 콜카타로 바뀐 것처럼 원래 현지 사람들이 이제 뿌두체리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폰디체리라고 아직도 많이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동네 이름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폰디체리. 아기자기한 이름? 나처럼. 남인도가 진짜 너무 더워요. 쪄 죽어. 살아남을 수가 없어, 대낮에. 한 오월달 정도 때부터는 이제 아예 뭐 사십 도가 넘어간다는데 와, 그때 왔으면 나 진짜 타 죽었겠다, 도로에서. 안녕. 오빠 갔다 올게. 집 잘 지키고 있어. 남인도의 프랑스라는 폰디체리를 구경하러 가볼까? 어떻게 가야 되지 근데? 가자, 붕붕아.
남동쪽 방향입니다.
남동쪽 방향이래. 어? 여기가 아니었어. 여기가 아니었어.
남동쪽 방향입니다.
남동쪽 방향이래잖아.
후 유턴.
안녕. 달려! Stop the season in the 알잖아 너를 이토록.
좌회전.
개 깔끔해. 이게 무슨 인도야. 자전거 타니까 십 분도 안 걸리네. 오토바이 빌리면 아까워 죽을 뻔했네. 물론 자전거 타면 내가 도로에서 죽을 수도 있지만. 와, 여기 진짜 동네가 엄청 평화롭다. 내가 프랑스 갔을 땐 이렇게 깨끗하지 않았는데. 인도의 작은 프랑스라 그랬는데 약간 지린내 나는 거는 프랑스 같네. 일단 바다로 가봐야겠어. 바다로. 빨리 떠나자 야야 바다로. 와, 여기가 무슨 인도야 진짜. 내가 인도를 지금 많이 돌아본 건 아니지만 이런 거리를 가진 인도는 와, 처음 본다 진짜. 아니, 공원도 아이고 애기들 몰려있는 거 봐. 애들 밥 먹나 봐. 귀여워.
No parking, no, no parking.
야, 아.
Time close.
아, 오케이 오케이.
Oh, first side left.
아, 지나가다 공원을 봤는데 센트럴 파크네. 센트럴 파크야. 여기 안에서 애기들 뛰어놀고 어른들 그늘에서 쉬고 있고 되게 넓습니다 진짜. 근데 지금 제 자전거를 여기에 파킹을 못 한대요. 그래서 바로 앞에 바다 있어가지고 먼저 바다부터 갔다 와야 될 것 같아. 근데 엄청 더워 진짜. 땀이 막. 어, 바로 앞에 바다다. 우와. 지금 바다에 딱 도착했는데 정 가운데에 간디 동상이 딱 자리하고 있습니다. 잠깐만, 내 자전거 누가 훔쳐갈 수도 있으니까 자전거를 좀 끌고 한 손으로. 와, 이게 무슨 인도야. 여기 거리 자체가 진짜 인도 분위기가 아니야. 무슨 해외야. 아, 인도도 해외지. 바다가 그렇게 또 똥물도 아니에요. 진짜 멋있습니다. 저렇게 데이트를 하러 온 사람들도 있고. 어, 저기 뭐지? 어, 저기까지 한번 달려봐야겠다. 어, 아, 너무 멀다. 저거 설마 등대인가? 어, 근데 왜 등대가 땅 위에 있지? 땅, 땅, 땅 위에도 등, 등, 등대가 있나? 아니, 내가 봤던 바닷가는 약간 똥물이었거든. 근데 여기 왜 이렇게 파래? 약간 남인도 사람들이 거칠다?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이런 풍경에서 거친 성격이 나온다고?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진짜 하늘에 구름 한 점이 없다. 구름 한 점이. 근데 여기가 수영은 안 돼. 수영 좀 하고 싶었는데 여기는 수영을 못하게 하네. 여기서 발 담그는 것까지는 되는데 몸이라도 조금 담글라 치면은 요 밖에 있는 안전요원이랑 저 경찰분들이 바로 호루라기를 막 씨 뒤지기 싫으면 나오라고. 그래서 저는 도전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 말라는 건 하지 말아야지. 물론 가끔 그걸 무시하고 하고 싶을 때도 있어.
오늘 아침도 어차피 호스텔 사장이 줬던 샌드위치로 때웠는데 커피라도 한 잔 마시고 싶다. 바다 보면서 막 낭만도 즐기고 무드도 잡고. Hello! 조금 살붙여서 말하면 엄청나게 넓은 루앙프라방? 약간 이런 느낌이야. Hello. 예?
One selfie.
Selfie? 오케이.
Come.
Come on.
Ah, okay.
Okay.
Your name?
Thank you. Yeah? My name? My name is Y.
Your country?
South Korea. Okay.
My name is Kaja Hussein.
아, 지나가는데 selfie를 찍어달라 그러네. 그냥 얘네들은 selfie를 찍어달라는 게 passive skill인가 봐. 지나갈 때마다 찍어달라 그래. 이거 보세요. 이게 무슨 인도입니까? 프랑스지. 건물만 낮았다 뿐이지 프랑스야, 프랑스. 거리에 쓰레기 하나가 없어. 맨날 청소를 하는 건가? 아니면은 사람들이 옛날에 그 프랑스 식민지 당, 아 근데 프랑스도 더러운데? 아 이러면 너무 나라 비하 발언인가? 하지만 더러운 걸 어떡해. 나 프랑스 갔을 때 더러웠어. 진짜 이번 영상은 거리만 찍어야겠다. 인도 여행을 하다가 지치거나 이러면은 여기 와서 쉬면 될 것 같아. <laughs> 이 건물 재밌네. 이건 무슨 건축 방식이야? 와리가리 건축 방식이야? 지금 태양볕에 너무 달렸더니 목마르고 숨차가지고 저기 프랑스 사람들 많이 가는 카페를 좀 갈까 했는데 아 커피가 너무 비싸네요. 아무리 내가 여기가 프랑스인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어준다 그래도 그 돈을 내면서 내가 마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스타벅스 있으면은 그 돈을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오늘 하루 정도는 그냥 굶는다 치고 그냥 커피에다 몰빵하는 거죠. 굶는 거 잘하거든. 이제 뭐 하루 정도 안 먹는 건 일도 아니야. Yeah.
I, I like uh, Koreans, especially Seoul, very nice city.
아, really? 아, you have been there?
Ah, no.
여기는 사람들이 친절하고 착할 수밖에 없겠다. 진짜로. 여기는 더워서 코코넛이 진짜 많은가 봐. 아니면 인도 전역에 코코넛이 많나? 코코넛 파티인데? 고프로 배터리도 다, 어이씨, 이거 왜 빠져있어? 고프로 배터리도 다 됐고 핸드폰도 충전 좀 해야 되고, 아 땀을 진짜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마실 거 하나 마시러 들어왔습니다. 물가가 비싸긴 비싸네. 이거 한 잔에 백이십오 루피예요. 밥보다 비싼 거죠. 오늘 한 끼 굶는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뭐. 어차피 들어가면 저녁인데. 근데 내가 인도에 와서 조금 척박한 환경을 많이 봐서 그런가? 사실 저는 인도에 약간 편견도 있었고 선입견을 가진 상태로 온 것도 맞아요. 근데 사실 안 와봤으니까 내가 모르는 거잖아. 뭐 어떤 사람들은 꼭 가봐야 아냐, 꼭 경험을 해봐야 아냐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근데 내가 경험하지 않고 주워 들은 걸로만 판단하기에는 오차 범위가 너무 넓잖아요. 그래도 경험을 하고 나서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거랑은, 제가 이제 인도를 돈 지 한 달 좀 안 됐지만 일단 당연히 굉장히 불쾌하게 구는 사람들도 가끔씩은 있기는 한데 그건 어딜 가나 마찬가지인 것 같고, 대부분 되게 착합니다. 많이 도와주려고 하고요. 특히 영어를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인도 친구들은 정말 끝까지 도와주려고 해요. 제가 잘 모르거나 제가 좀 곤란한 상황에 처해 있거나 이러면은 발 벗고 나서도 도와줘요. 쿨하게 막 자기들이 택시비 내주는 친구들도 있고, 사실 제가 가졌던 선입견이나 편견은 다 깨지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그 편견과 선입견들이 남아서 나중에 또 그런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는 아, 역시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뭐 그거야 항상 베이스에 깔려 있던 거고, 그게 아닌 곳도 많구나, 그게 아닌 것도 많구나를 지금 알고 있잖아요. 흥미로워. 아, 인도 진짜 흥미로워. 호스텔 도착하자마자 밥은 먹었냐, 피곤하지 않냐 그러더니 서브웨이 샌드위치 자기가 배달시켜 놓은 거를 먹으라고 줬어. 야, 너 배고프지? 이거 먹어. 내가 방금 시킨 거야. 아, 진짜 너무 고맙다고. 그리고 오늘 아침에 먹었지. 어, 지나가다가 지금 폰디체리에 있는 성당에 들렸는데 안에 보면은 옛날에 프랑스 식민지 시절 당시에 지어졌던 그 내부 건축 방식이 그대로 남아 있어요. 잘 모르는데 내가 프랑스 가서 봤던 거랑 비슷해서 하는 얘기야. 그럼 나도 신발을 좀 벗고. 아, 이제 씻고 나와서 밥 좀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